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19 시대의 영적 싸움을 잘 싸우며 잘 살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 스토아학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스토아학파의 삶의 기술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서 좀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토아학파에서는 현자가 있잖아요. 에픽테토스 같은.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그 이제 신이 원래 신이 창조, 스토아학파 신은 창조주면서도 자연 속에 내재하면서 자연 법칙을 운용하는데, 이런 자연 법칙을 잘 알고 따라 사는 것이 지혜고, 또 이런 그 지혜를 습득한 삶의 기술을 연습하면서 이런 재주를 갖는 사람 현자라고 보죠. 그래서 이 스토아학파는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범신론적인 생각을 보죠. 그러니까 스토아학파는 신이 최고신이다. 그리고 그 신이 인격을 가지고 있고 인간에게 복과 징벌을 내린다고 보고 있죠. 인간 심판하시기도 하고 복을 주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 신은 인간 이제 에피쿠로스까지 우리 인간에 관심이 없는 존재가 아니고 실제 인간에 관여하는 존재죠. 근데 기독교 유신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은, 기독교 유신에서 신은 창조주로서 세계 바깥에 잘 존재하고 자신의 의지에서 세계를 만들어내고 섭리하지만, 이 스토아학파의 범신론에서는 신이 세계 바깥 초월돼 있지 않고 세계 곳곳에 스며들어 내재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내재인 신이 이제 섭리하고 계시는데, 이성의 법칙을 통해서 또 섭리하고 있는데, 그런 이성 법칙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성에 투철하면서 그 뭐냐면은 그 이성의 법칙을 수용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이성의 법칙, 그 어떤 자연의 법칙이라고 하시는데, 그런 법칙을 우리가 그대로 수용하면서 사는 우주 진리를 잘 분별하는 이런 이성적 삶이 행복에 도달하는 길로 보면서, 행복한 사람 흔들지 않는 우주 자연의 법칙 똑바로 인식하며 철저히 그 따라 부동심, 아파테이아의 상태로 유유자적하게 살아야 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근심과 빈부를 의식하지 않으면서 우주의 진리와 일체를 이루어 사는 것이 이상적 인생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아학파 이성은 자연의 내부에서 흔들림 없이 학과 악의 그 스스로 모습을 보여주는 원리로서 조화를 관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 자연의 안정성을 위한 욕망의 측면을 완전하게 제어 또는 무력화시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스토아주의자들은 감각 욕망에서 비롯되는 인간의 무지와 탐욕, 그것을 흔들 수밖에 없는 스스로 유약함과 그런 이제 불행에 뼈저리게 깨닫고 흔들지 않은 이성 원리에 따라 철저하게 검적적인 훈련을 수행해야 한다. 그것이 이제 유교에서도 이제 성인을 얘기했지만 그렇게 할 때 우리 성인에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스토아학파는 개인의 행복, 자유, 안심, 인명을 보장받기 위해서라도 각 개인 타인과 관계에 대한 의식, 도덕감을 갖고 살아야 한다고 보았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생각, 의지, 미래에 대한 태도에서만 우리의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한 스토아 주의자들 말한 행복은 모든 사람이 동등 열린 기회이며 어떤 인생의 상황에서도 추구할 수 있다고 봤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왕이 안 되거나 우리가 귀족이 되지 않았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죠. 행복은 우리가 내 것으로 가질 수 있는 그 무엇입니다. 스토아 사상가들의 선한 비유를 들자면 뱃사람이 바람의 방향을 바꿀 수 없는 것처럼 인간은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의 방향을 좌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행복이 세상사에 따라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므로 우리 행복 결코 고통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행복은 키케로가 말했듯이 우리 덕행이 지닌 면밀함과 탁월함에 의존하며 그 탁월함 세상의 어떤 역경에 의해서도 압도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떤 불행도 무슨 사나운 일도 결코 우리 행복을 망치거나 전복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우슈비츠 상황도 우리를 전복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행복을 전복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하다 느낀 사람이라면 설령 아무리 불행을 감당해야 할지라도 그 여전히 행복한 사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토아학파가 말한 행복의 비밀은 행운이 우리에게서 훔쳐가지 못할 것을 소유한 데 있으며 아무도 훔쳐가지 못하는 이것은 바로 득행이라고 봤습니다. 철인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행복은 레슬링 같다고 봤는데 행복이 레슬링처럼 패배시켜야 할 적수를 가졌을 아니라 우리 스스로 부당한 격에 끝없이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토아학파 행복은 이렇게 굉장한 숙명론적인 어떤 처절한 레슬링의 어떤 영성이 금욕적 형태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더 표현한 것은 뭐냐면 성경도 뭐냐면 우리의 어떤 삶이 영적 싸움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스토아학파와는 달리 이제 그 에베소서 6장에 보면은 그런 얘기를 하죠. 뭐냐 하면은 그 우리 그리스도인 삶은 검투사의 삶과 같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싸움 가운데 마치 영웅에 보면은 수없이 많은 그 화살이 있는데 그런 어떤 그 마귀의 그 불화살을 우리가 막아야 되고, 또 영화 글래디에이터 보면 검투사가 구원의 투구와 예리한 칼과 싸우듯이 우리는 그 구원의 투구를 가지고 그 예리한 칼을 가지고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지의 제왕에서 엄청난 많은 어떤 적과의 싸움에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도 끊임없이 기도함으로 검투사로서의 이런 어떤 비극적인 그런 어떤 영적 싸움의 그 현장에서 우리는 숭고한 믿음과 그에 나타난 비극적 영적 투사로서의 어떤 전투들을 우리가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토아학파는 사실은 레슬링과 같다고 우리 삶, 마치 우리 삶은 그리스도의 삶은 마치 검투사의 삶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에 대해서 좀 더 깨어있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온전히 싸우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